저는 오늘 국민의 뜻대로 정치개혁을 완수하기 위해 기본소득당의 당론으로 다당제 민주주의의 실현을 위한 선거제도 개혁 법안을 발의합니다. 기본소득당이 제안하는 국민 뜻대로 선거개혁 법안의 핵심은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강화입니다. 국회 전원위원회의 실패에 이어 결국 선거개혁마저 총체적 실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국회가 직접 실시한 국민공론조사 결과는 명백했습니다. 현행 소선거구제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유지하되 국회의원 정수와 비례대표 의석수를 늘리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더욱 강화하는 방향이야말로 올바른 선거제도 개혁이라는 것입니다. 승자독식의 지역구 중심 선거제도로 거대 양당의 기득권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정치 세력이 국회에 진입해서 서로 공존하고 견제하면서 소외된 국민과 다양한 가치가, 가치를 국회가 대변하도록 만드는 것이 선거개혁의 일관된 원칙이고 방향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국회의장을 비롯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기득권 양당은 이를 왜곡하고 역행하며 국회로 하여금 국민의 의지마저 거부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정개특위 합의안을 전원위 직전에 번복하고 전원위원회를, 전원위원회는 말잔치로 끝내버린 것에 이어서 국민공론조사 결과를 뭉개버리고 원내 재정당 간의 합의는 내팽개친 채 기득권 양당 외에 그 누구도 과정을 알 수 없는 밀실 합의에만 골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항간에는 밀실 합의의 결과가 병립형 비례대표제의 복귀일 거라는 믿기 힘든 소문까지 파다합니다. 최악의 퇴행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은 그들 기득권 양당만 합의하면 얼마든지 제도적 정치적 방지 방안을 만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줄곧 현행 선거제도의 모든 문제를 위성정당 때문으로 덧씌워 왔습니다. 결국 다당제 민주주의 질서를 약화시키고 거대 양당의 의석 독식, 적대적 공생을 유지하기 위해 위성정당 공포를 동원해가면서 다른 모든 선거제도 개혁안을 거부하며 연동형 비례대표제 폐지, 병립형 비례대표제 회귀라는 유일한 결론을 차근히 쌓아왔다고밖에 평가할 수 없습니다. 거대 양당에게 위성정당 따위보다 더 큰 독점적 이익을 가져다줄 병립형 비례대표제의 회귀에 위성정당을 명분으로 내세우는 거대 양당의 주장은 그야말로 모순입니다.
안타깝게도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강하게 지지해온 정치 세력들 또한 그간 이러한 위성정당 공포론에 동조하며 기득권 양당의 논리를 전혀 극복해오지 못했습니다. 선거제도 개편이 어려우면 위성정당 방지 조항만 넣자라는 소극적인 주장으로는 선거제도 개혁 결코 해낼 수 없습니다. 기득권 양당이 국민의 뜻을 저버릴 때일수록 국민의 뜻을 원칙으로 삼아 보다 과감하게 개혁하자고 제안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에 제안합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 강화라는 원칙을 분명히 합시다. 국민공론조사 결과대로 역대 국회가 합의해온 대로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제도적 안착과 정치적 합의 수준을 높여갈 수 있도록 현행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보완하고 강화하는 선거제도 개혁 논의를 원점에서부터 다시 시작하고 확장합시다. 이에 기본소득당은 선거제도의 대표성, 비례성, 다원성 강화라는 국민적 열망을 실현하는 선거제도 개편 방향으로서 연동형 비례대표제 강화와 함께 정당연합 제도화, 봉쇄조항 하향 등을 골자로 한 공직선거법, 정당법 개정안을 당론으로 발의합니다. 의원 정수를 삼백육십 명으로 확대하고 지역구와 비례대표를 이 대 일로 조정해 비례대표를 백이십 석까지 늘리겠습니다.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백 퍼센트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강화해서 국민의 선택을 국회 의석에 고스란히 반영하겠습니다. 또한 공직선거에서 정당 간 선거연합을 제도화하여 소수정당이 거대 정당에 의존하지 않고도 각 정당이 대변, 대변하고자 하는 독자성을 유지하면서도 정치적, 정책적 공통성에 기반한 긍정적인 연대연합으로 함께 힘을 모아 국민의 선택을 받고 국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불평등한 선거제도 속에서도 대안정치를 펼치고 있는 소수정당들의 정당한 요구를 이번에야말로 현실로 만들어 봅시다. 또한 비례대표 국회의원 의석을 배분하는 봉쇄조항을 현행 삼 퍼센트에서 국민 오십만 표에 해당하는 일 퍼센트로 하향해서 일, 이 등 교섭단체끼리 경쟁하기 바쁜 기득권 국회, 선거철만 되면 삼 등 흥행 노리면서 등장하는 내용 없는 제삼 세력이 아닌 사 등, 오 등, 육 등의 정치가 공존하고 경쟁하는 다당제 민주주의를 질적으로 변화시키겠습니다. 오십만 명의 국민의 선택을 받은 선, 네, 오십만 명의 국민의 선택을 사표로 만들어야 할 어떤 이유도 없기 때문입니다.
기본소득당이 오늘 제안하는 국민 뜻대로 선거제도 개혁 법안은 기본소득당과 같은 대안적인 정당들이 원내에 진출하고 저 용혜인과 같은 새로운 정치인들이 더 많이 등장해서 기득권 정치와 맞서는 새로운 대안 정치를 펼칠 수 있는 진정한 다당제 정치개혁의 출발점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또한 선거제도 개혁 논의의 선후에 있어서도 명분도 없는 병립형 퇴행보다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강화하는 제도적 보완이 우선입니다. 독일과 뉴질랜드처럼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잘 안착된 곳에서는 정당 투표 기반의 선거제도 인식, 다수의 비례대표 의석과 높은 비중, 비례의석 배분에서 백 퍼센트 연동률 적용, 선거에서의 연합정당 보장에 따라 연동형 비례대표제 하에서도 위성정당 문제 또한 발생하지 않고 있음을 직시해야 합니다. 거대 양당이라면 한 시간이면 열 명을 채워 발의했을 이 법안을 소수정당인 기본소득당이 여러 정당의 여러 의원님들의 동의를 모아 오늘 이 법안을 발의해 새로운 논의에 붙이기까지 장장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기득권 양당의 선거 개악이라는 조용한 폭주는 국민의 경고를 무시한 채 탈선에 탈선을 거듭해왔습니다. 저 용혜인이 대표 발의한 국민 뜻대로 선거개혁 법안이 자신들의 기득권이 무너지는 것 어느 하나 용납하지 않는 기득권 양당의 오욕으로 멈춰버린 선거제도 개혁의 시계를 다시 돌릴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저 용혜인과 기본소득당은 거대 양당만 외면하고 있는 민심을 이십일 대 국회에서 기어코 관철시키기 위해 장강의 뒷물결이 앞물결을 밀어내듯 국민의 뜻대로 새로운 정치가 낡은 기득권 정치를 몰아낼 수 있도록 국민만 바라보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